안녕하십니까. 강남동일한의원 곽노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태음인에게 좋은, 아니요, 아니요, 좋은 것보다 적합한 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음인은요, 정말 술 너무 좋아해요. 간혹 술을 못 마시는 분을 보기는 했는데 정말 간혹이고요. 대부분의 태음인들은 술 정말 좋아하시고 말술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태음인 체형 어떻게 생기셨는지 상상이 좀 해보세요. 배가 이만큼 나오고 정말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 풍만한 이 배가 전부 술배는 아닌지 아주 의심스럽거든요. 그 정도로 음식도 좋아하지만 술도 정말 좋아합니다. 태음이 좋아하는 술로, 뭐 적합한 술로 많은 한의사들이 막걸리지 않을까 이런 의견들을 많이 내시거든요. 근데 물론 어, 막걸리가 태음인한테 그리 나쁘지 않은 술이거든요. 소음인한테도 좋은 술이고. 그렇지만 꼭 막걸리가 태음인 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도리어 막걸리는 소음인 쪽에 더 가까운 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음인한테 적합한 술은 맥주죠. 왜? 맥주의 원료가 보리로부터 시작하거든요. 보리는 태음인 공유예요. 근데 태음인들은 맥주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배부르거든요. 술을 많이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맥주를 마시면 많은 술을 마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맥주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태음인한테 그래도 적합한 술이라고 하면 저는 맥주를 우선 추천을 합니다. 제가 한 삼십 대 후반인가 어떤 식당에 갔는데 어떤 태음인들 세 분이서요 술을 마시는 걸 봤어요. 근데 이분들 체중이 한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어 보이는 정말 음, 뚱뚱한 분 세 분이 앉으셔가지고 술을 드시는데, 나중에 그 식당 사장님 말씀으로는 저분들이 두 시간 전부터 와서 술을 마시기 시작하는데 소주 한 짝을 마셨다고 그래요. 어마어마하게 마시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태음인들이요, 이렇게 많이 술을 마시게 되면 나이가 들어서 육십, 칠십, 팔십 살 이렇게 되면요, 뇌출혈, 뇌경색, 위암, 간암, 간경화, 와, 심장 혈관 질환들 이런 것들 너무 잘 생기거든요. 그래서 태음인들이 술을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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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드시지 말고 좀 적당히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태음인들한테 좋은 과일 안주로 제일 좋은 거는 배예요. 태음인들의 위나 장의 불순물들을 배출시키고 세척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해독시키는 효과도 좋아요. 그래서 과일 안주로는 역시 배가 최고죠. 그리고 몸이 좀 약간 차게 느껴지는 태음인들한테는 밤, 뭐 날밤이든 찐밤이든 군밤이든 밤이 안주로서 괜찮습니다. 열이 많다고 생각되는 태음인들은 배 안주를 드시고 밤 안주는 삼가하시는 게 좋겠어요. 막걸리 안주로는 동태전, 두부김치가 정말 괜찮죠. 맥주 안주로는 강냉이, 은행, 호도, 잣이 좋고요. 소주에는 소고기 구이, 파전, 동태전, 소라나 골뱅이 무침 이런 게 좋아요. 아, 소라나 골뱅이 무침, 아, 정말 맛있죠. 담가 먹는 담근주로는 칡술이 뭐 최고입니다. 뭐 칡이 술을 해독시킨다라는 거 많은 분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담근주로는 칡술이 제일 좋고요. 매실주도 사실 괜찮죠. 그리고 뽕나무 열매, 오디라고 부르죠. 오디주도 태음인 담근주로서는 정말 괜찮습니다. 술 너무 맛있죠. 저도 술 좋아하지만 술 많이 마셨다고 자랑하시면 안 되고요. 술 많이 마시는 걸 보여줘서 상-, 다른 사람한테 자랑질 하시면 안 됩니다. 술은 절대로 자랑할 만한 음식이 아니에요. 술 많이 마시면 나이 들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정말 많은 질병에 노출이 잘 됩니다. 그러니 한번 술을 마실 때 적게 마시고, 혹시 한번 술을 많이 마셨으면, 과음 하셨으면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쉬었다가 마시는 게 좋아하시는 술을 건강하게 오래 마실 수 있는 비법입니다. 아셨죠? 태음인 여러분, 절주, 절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